안녕하세요, 복부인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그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실 세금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세무사 케빈이라고 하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 저희 세무사 케빈님은 작년에 저희 그 부동산 트렌드쇼 그리고 서울 머니쇼에서 저희 전시회를 방문해 주신 분들에게 직접 세금 상담도 해주셨고, 현재는 저희 복부인의 부동산 세금 계산 기능을 알고리즘을 고도화하는데 저희 세무사님과 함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는데요. 장기 임대주택 등록 말소 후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계속 임대를 유지해야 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세무사님?
네, 일단 장기 임대주택이 있는 경우에는 임대주택 외에 거주주택이 있을 때 그 거주주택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조항이 있어요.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임대주택 자체가 세법에서 정한 요건을 만족을 해야 돼요.
예.
근데 그 이제 만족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전까지 그 임대주택이 임대 등록이 신청이 됐었어야 하고, 그 이후라도 아니면 그 이전이라도 임대 등록 신청을 한 이후에 임대 개시가 일어났을 때 의무 임대 기간을 정한 요건을 맞춰 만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임대료 상한 요건이 오 퍼센트가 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도 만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임대 조건의 요건을 모두 만족했을 때 거주주택 비과세를 부여를 합니다. 그래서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중에 양도를 하거나, 임대주택이 등록 말소가 되면 등록 말소일로부터 오 년 이내 거주주택을 양도를 하거나, 그렇게 두 가지 경우에 한해서 일단 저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요즘 가장 이슈가 됐던 부분은 임대주택이 등록이 말소가 된 이후에 오 년 내에만 거주주택을 양도를 하면 비과세가 되는데, 과연 그 오 년 기간 동안에도 임대주택의 요건을 계속 만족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요건을 별도로 만족 안 해도 이미 말소 전까지 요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전에는 이거에 대한 명확한 해석이나 아니면 법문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일단은 안전하게 말소가 됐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임대주택의 요건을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팔아야 된다, 이제 그런 해석이 대부분 지배적이었어요. 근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날짜로 기획재정부에서 일단 해석을 내놓았었는데요. 일단 그 해석에 따르면은 임대 등록 말소 이전까지 임대주택 요건을 모두 만족을 했다면 그것으로 세법에서 정한 임대주택 요건을 모두 만족한 것으로 보겠으니, 그러면 그 말소된 이후에는 임대주택을 사용 안 해도 오 퍼센트 상한 유지 안 해도, 심지어 세무서 그 사업자 등록을 그대로 유지 안 하고 있어도 거주주택 비과세는 제공을 하겠다라고 이번에 새로 해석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말소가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자유롭게 사용을 해도 얼마든지 거주주택 비과세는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이 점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좀 마음을 놓아하고 계시죠.
네.